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여러분들과 해외 공시 사이트 팩트만을 전달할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데이터들이 너무 난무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제가 원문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팩트 계속 전달하고 있거든요. 이것이 왜 중요하냐? 팩트된 내용을 바탕으로 해야지만 리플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반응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소송 결과 임박이 얼마 남지 않은 이 시점에서 반드시 팩트를 가지고 체크하셔라. 자, 오늘은요, 에스이씨 의장이 누구죠? 게리 겐슬러입니다. 게리 겐슬러가 말도 안 되는 폭탄을 지금 투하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우리의 리플 대표 씨이오인 브래딘 갈링하우스가 이것에 대해서 강력하게 대응하겠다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했길래 브래딘 갈링하우스가 발끈하면서 대응하겠다고 이야기를 했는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다 낱낱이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됐으면 영상 들어갈 거고요. 자, 그 전에 제 영상 정말 정말 많이 사랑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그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께 작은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선물은요, 여러분들께 브이아이피 스타벅스 쿠폰을 드리고 있고요. 특징은요, 톨 사이즈, 그란데 사이즈, 벤티 사이즈, 사이즈에 상관없이 모든 사이즈 선택 가능하시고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모든 음료 당연히 다 선택 가능하신 브이아이피 스타벅스 쿠폰을 드릴 거니까요. 자, 받는 방법 잠깐 말씀드릴게요. 제 개인 전화번호 이사이구 오삼삼공입니다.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거니까요. 여기다가 감사라고 좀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한 분 한 분 다 체크하셔가지고요, 제가 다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영상 내용 들어가 보죠. 자, 암호화폐에 대한 에스이씨의 전쟁 관련된 내용이 나오고요. 자, 첫 번째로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이야기합니다. 지금 미국의 crypto 자체의 시스템은요, 이유나 지금 지이십과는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 미국이 지금 누가 진두지휘하고 있습니까? 에스이씨의 게리 겐슬러가 있지 않습니까? 얘랑은 완전 다르다는 거예요. 지금 친암호화폐 주장을 피고 있는 이유와 지이십 대표적인 애가 누굽니까? 유케이 아니겠습니까? 영국이 지난번에 리플을 가지고 뭘 만든다고 그랬죠? staking, staking 토큰을 유케이가요, 영국의 영란은행이요, 리플을 이용해서 만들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친화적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 미국은 뭐 하고 있습니까? 계속 에스이씨 소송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에 대해서 브래딘 갈링하우스가 따끔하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뭐라고? 미국은요, 전혀 고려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암호화 산업에 대해서 규칙을 설정하는 데는 전혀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그냥 때리기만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요, 실버게이트 지난 영상에 말씀드렸죠. 실버게이트 은행 파산 직전에 있습니다. 에프티엑스 사태로 인해서 여기까지 지금 영향을 미친 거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생각하기도 싫은 테라 사태, 이런 등등등의 사태로 인해 가지고 암호화폐가 굉장히 좌절함에 겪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이런 것에 대한 신뢰 회복이 가장 중요한데 지금 계속 소송만 하고 앉아 있다는 겁니다. 엑스알피와 에스이씨의 소송은요, 요약 판결로 논리적 결과물에 도달할 것이고요. 근데 문제는 이게 지금 미국에 관련된 암호화폐 관련된 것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 매우 복잡하다는 거예요. 매우 복잡하다. 그런데 이러한 것들을 가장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신뢰 회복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최근에요, 지금 증권사에 뭐 한다고 그랬죠? 증권 토큰 한다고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 암호화폐 그렇게 싫어하는 증권사가 왜 토큰을 하고 앉아 있습니까? 돈이 되기 때문이에요. 즉 뭐라면 지금 암호화폐에 게리 겐슬러뿐만 아니라 증권사뿐만 아니라 이디엑스엠 기억나세요? 월가에서 만든 이 암호화폐 거래소 기억나십니까? 얘네가 모든 걸 독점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냥 마구잡이로 지금 마구마구 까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게 에스이씨 의장인 게리 겐슬러가 지금 요청하는 게 뭐죠? 증권으로 다 하자는 요, 요청 자체가 아무런 프레임이 없다는 겁니다. 아무런 근거가 없어요. 그는 등록된 토큰 자체가 거래할 수 있는 인프라 자체가 없다는 거예요. 또한 사실상 뭐를 선포했죠? 에스이씨가 전쟁을 지금 선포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에 대해 아무런 근거가 명확한 뭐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선포만 하고 괴롭히기만 하지 근거가 없다는 거예요. 또한 최근에 그런 게 있었죠. 뭐 크라켄 있었죠. 팍소스 있었죠. 이거 에스이씨 어떻게 해결할 건지, 뒷감당 어떻게 할 건지 그것에 대해서 지금 경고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과연 지이십과요, 유럽이요, 미국의 지금 리플 관련된 미국의 시스템을 과연 따를 것이냐? 솔직히 물음표라는 거예요. 따라서 지금 게리 겐슬러는 어떠한 입장이냐면요, 그냥 사기꾼이죠, 사기꾼. 이런 말까지 지금 들어가고 있으면서 또 누구랑 지금 비교가 되고 있죠? 샘 뱅가드 프리먼 기억나세요? 에프티엑스의 예, 사기꾼이죠? 이 둘이 같다는 이런 비판까지 받고 있는 거예요. 결국 지금 에스이씨가 진행하고 있는 소송 자체는 귀찮게 하는 것뿐이고 리플에 대한 승소가 분명히 나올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시드만 만들어 놓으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그 방법을, 시드를 만드는 방법, 그리고 손실을 메꿀 수 있는 방법을 지금 공유하려고 합니다. 자, 스택스 가지고 이야기를 제가 했어요, 최근에. 자, 보세요. 제가 이월 십삼일 날 저 월요일 날 스택스 들어갑니다라고 이렇게 지금 공유를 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삼백팔십 원에 삼백구십육 원 사이에 사시면 되고요. 뭐 비중 사십 퍼센트, 보유기간은 이 주 정도고요. 목표 수익률 백오십 퍼센트 들어갑니다.
자, 이분이요. 그래서 삼백구십 원에 사천만 원 매수했군요. 정확하게 사천육백만 원 매수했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이일 날 목요일 날 제가 드립니다. 십삼 일 날 추천드렸던 스택스 천삼백오십 원 매도해서요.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팩트체크 해주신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사천만 원 샀다고 하는데 팩트체크 보니까 사천육백만 원 사셨더라고요. 이백사십육 점 일육 퍼센트 수익 내가지고요. 일억 천삼백칠십오만 구천 원의 수익을 챙겼다는 겁니다. 손실 다 갚았죠. 자, 그러면서 이야기해요. 자, 감사합니다. 이런 수익 처음 보네요. 시간이 언제 되시는지 맺고 만사. 아니, 뭘 봅니까, 여러분들. 그냥 저는요, 여러분들께 그냥 영상으로 제가 매매하고 있는 타이밍을 그냥 공유하는 겁니다. 다른 게 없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수익 내가지고 뭐 많이 사시라고요? 같이 엑스알피 많이 사가지고 어차피 십 달러 갈 거니까 그 사이에 부동산 많이 사자는 거예요. 이 수익 다 벌어가지고 아파트 산 거 얼마나 쌉니까 지금. 자, 그 외에도 앱토스 이백칠십삼 점 사오 퍼센트 이천삼백이만 오천칠백육 원 수익 났고요. 자, 톤 구십 점 칠오 퍼센트 오백팔십팔만 천구백구 원. 자, 시간이 그렇게 많이 남았지 않음을 다들 아실 거예요. 결과 나와버리면 폭등해버리면 어떻게 할 겁니까? 돈 빨리 마련해야지 않겠습니까? 방법 말씀드릴게요. 공장장이라고 보내주십시오. 이사이구 오삼삼공입니다. 제 개인 번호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요. 공장장 또는 일 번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시드머니 만들 수 있는 공장장의 매매 전략 무료로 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